소녀와 완두콩. 아이는 자기도 모르게 창가로 다가가 그 아름다운 꽃잎에 살짝 입을 맞추었답니다. 소녀와 완두콩. 완두콩 다섯 알이 꼬투리 속에 들어 있었어요. 꼬투리 속은 따뜻해서 완두콩들을 잘 자라게 해주었죠. 완, 초록색 완두콩들은 세상도 초록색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루하루 커가면서 마음속에 꿈도 키워나갔죠. 다 자라서 밖으로 나가면 다들 무엇이든 될 테니까요. 꼬투리 속 완두콩들은 세상이 궁금했어요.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지? 밖으로 나가면 뭔가 신나는 일이 있을 것 같아. 얼마 지나지 않아 완두콩들도 꼬투리 모두 노래졌어요. 완두콩들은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 우와, 모두 노래졌어. 그때 갑자기 꼬투리가 막 흔들렸어요. 어떤 남자아이가 꼬투리를 따서 자기 주머니에 넣었거든요. 이제 꼬투리가 열리려나 봐. 완두콩들은 기대에 찼어요. 가장 작은 완두콩이 깝죽거리면서 말했어요. 와, 내가 가장 멀리 나갈, 날아갈 거야. 두고 봐. 가장 큰 완두콩은 점잖게 말했죠. 난 어디든 좋아. 타닥, 타다닥. 마침내 꼬투리가 열렸어요. 뚜루루루. 완두콩들이 햇빛 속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거기는 남, 작은 남자아이의 손바닥 위였답니다. 남자아이는 완두콩들을 보고는 새총 총알로 쓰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고는 얼른 완두콩 하나를 집어 새총에 재어 쏘았어요. 야호! 난 넓은 세상으로 간다. 아무도 날 잡지 못해. 완두콩 하나는 이렇게 말하고 슉 날아갔어요. 난 해한테 갈 거야. 해야말로 나한테 어울리는 친구지. 두 번째 완두콩도 이렇게 말하고 슉 날아가 버렸죠. 세 번째, 네 번째 완두콩들은 완두콩은 입을 모아 말했어요. 우린 멀리 가기 싫어. 그러고는 바닥으로 또르르 굴렀어요. 하지만 역시 남자 아이의 새총에 재어져 멀리 날아가 버리고 말았답니다. 난 마지막 완두콩은 하늘로 쏘아 올려지면서 말했어요. 난 어디든 좋아. 마지막 완두콩은 다락방 창 밑에 낡은 아, 다락방 창 밑에 있는 낡은 널빤지 틈새에 툭 떨어졌어요. 그곳에는 촉촉한 이끼와 바람에 날려온 흙이 부드럽게 깔려 있었어요. 완두콩이 조용히 말했죠. 난 어디든 좋아. 그 다락방에는 가난한 아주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아주머니는 힘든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어요. 아무리, 아하, 하지만 아무리 힘들게 일해도 늘 가난했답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한테는 병에 걸린 딸이 하나 있었어요. 딸은 일 년 동안 앓아 누워 있었어요. 아이, 누워 좀처럼 일어나지 못했어요. 딸은 어머니가 일하러 나가 있는 동안 방 안에 가만히 누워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일을 하러 나가려는데 아침 햇살이 조그만 창으로 나 들어와 작은 방을 비추었어요. 딸이 뭔가를 발견하고 말했어요. 엄마, 저기 초록색으로 빛나는 게 보여요. 뭘까? 어머니는 작은 창을 살짝 열어보았어요. 어머나, 작은 완두콩이구나. 초록 잎을, 잎을 투, 틔웠는걸? 어떻게 이 널빤지 틈새로 날아들었을까? 너를 위한 작은 정원이 생겼구나. 어머니는 딸의 침대를 창문 옆으로 옮겨주고는 일을 하러 나갔어요. 그날 저녁 할머, 어머니가 돌아오자 딸이 말했어요. 엄마, 나 몸이 나을 것 같아요. 오늘 해님이 따뜻하게 나를 비춰주었어요. 귀여운 완두콩도 무럭무럭 자라고요. 몸이 나으면 밖에 나가 햇볕을 쬐고 싶어요. 그래, 그렇게 되면 참 좋겠구나. 어머니는 겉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마음속엔, 마음속으로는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아이에게 희망을 준 초록싹이 바람에 꺾이지 않도록 작은 막대를 세워주었어요. 완두콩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랐지요. 어느 날 아침 어머니가 말했어요. 어머나, 완두콩이 꽃을 피웠구나. 어머니도 이제는 딸이 병이 나을 거라고 믿기 시작했어요. 요즘 들어 딸이 전보다 나아졌다는 것을 알았어요. 딸은 아침마다 침대에 혼자 일어나 앉아 완두콩 한 줄기가 심어진 자기만의 조그만 정원을 바라보았죠.
일주일이 더 지나자 아이는 한 시간도 넘게 일어나 앉아 있게 되었어요. 아이는 행복한 얼굴로 양지 바른 곳에 앉아 창가를 바라보았어요. 창가에는 흰 완두콩 꽃이 싱싱하게 피어 있었죠. 아이는 자기도 모르게 창가로 다가가 그 아름다운 꽃잎에 살짝 입을 맞추었답니다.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는 기쁨에 넘쳐 말했어요. 아, 이 완두콩이 우리에게 희망과 기쁨을 가져다 주었구나. 그러고 완두콩을 보고 바라보며 살포시 웃어 보았답니다.